제가 사람들한테 이걸 하면 됩니다 이런 얘기를 해도 잘 안 하는 사람도 있겠죠. 근데 실제로 따라하는 사람은 얼마 안 가서 원하는 목표를 이루고 더 부자가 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상상이에요. 사람이라면 누구나 상상하기를 좋아하고 성공하는데 필수적인 게 또 상상인데 많은 사람들이 이 상상의 힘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보통 10대 시절에는 상상을 잘 하다가 무의식에 대한 지식이 없는 안타까운 어른들한테 야, 현실을 받아들여라 이런 부정적인 암시 같은 것들을 계속 받으면서 다들 평범하고 아주 작은 상상만을 하게 되면서 살아가는 것이 일반적이에요. 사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저 같은 경우도 10대 때는 상상을 잘 하다가 부정암시를 받아서 한때는 아주 작은 스케일 없는 상상만 하곤 했죠. 마음속에서는 계속 성공하고 싶다는 열망만큼은 그대로 존재하고 있었기 때문에 성공한 사람들의 책을 계속해서 읽어나갔고, 그랬더니 책에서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상상이 너무나 중요한 것이라고 계속 강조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돼요. 그때부터는 주변의 평범한 사람들이 하는 말들을 아예 차단시켜버리고 이미 성공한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주장했던 상상의 힘을 믿고 계속 제가 원하는 것을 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을 하나 알고 있어야 해서 짚고 넘어갈게요. 미래 기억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상상을 하면서 미래 특정 시점에 분명하고 확실하게 일어날 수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단정질 수 있는 확신하는 그 장면이 마치 실제 기억인 것처럼 생생하게 떠오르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강렬한 초집중의 상태로 계속 이미지를 떠올리면서 반복적으로 상상하다 보면 그게 실제인 것처럼 무의식에 받아들여지는 때가 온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상상할 때마다 그게 마일리지 쌓이듯이 우리 두뇌의 전두엽에 계속 누적되어 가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 인간의 두뇌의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상상과 현실을 구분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 두 가지 특징을 조합해보면 상상을 지속해 나갔을 때 맨 처음에는 상상하다가 눈 떴을 때 눈앞의 현실이 상상했던 현실이 아닐 수는 있지만 시간이 지나다 보면 어느 순간 눈을 떴을 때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더 이상 현실이 아닌 것으로 느껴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진정한 현실은 이 전두엽에 들어가 있는 미래의 장면이라고 완전히 제대로 믿게 되면서 눈앞에 보이는 이 비현실, 오류 이것들을 미래 기억의 모습으로 이제 바꿔나가는 실질적인 행동들을 비로소 해나가는 거죠. 저는 20대 때 아버지 빚이 2억 원 정도 있었던 게 현실이 아니라 이미 많은 사람의 스승이 된 모습, 학원에서 제자들을 지도하면서 보람있게 일하고 경제적으로도 매우 풍요로운 행복하게 일하고 살고 있는 그 상상 속의 저의 모습을 아주 제대로 완전히 현실처럼 느끼게 되면서 제 상상대로 제 실제 삶을 바꿀 수 있었던 경험을 한 겁니다. 이런 상상의 힘은 저 말고도 정말 수많은 사람들이 겪었고 증명했는데 한 명의 사례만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데린 캐시디라는 사람의 실화인데, 이 사람이 어렸을 적에 쿵푸에 빠졌다가 돌려차기가 잘 안 돼서 이제 힘들어하던 때가 있었어요. 그러다가 어느 날 농구 선수들이 훈련할 때 실제보다 더 넓은 링에 공을 던져 넣는 그런 자신의 모습을 상상한다는 그런 내용을 알게 돼요. 그래서 본인한테도 적용해 보기로 마음을 먹고 영화 속에 브루스리가 돌려차는 장면을 하나 고른 뒤에 상상 속에서 브루스리의 돌려차기를 자신이 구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그런 장면을 3주 동안 아주 강렬하게 시각화했습니다. 또 스스로한테 발차기 실력이 아주 계속 일취월장하고 있다는 생각을 주입시켰고, 자신의 돌려차기 실력에 사람들이 넋이 나가는 그런 표정, 모습들까지 상상했다고 해요. 이렇게 3주가 지난 동안 연습을 하나도 안 했고 상상만 했음에도 불구하고 3주가 지났을 때 첫 번째 시도에서 아주 기막힌 돌려차기를 할 수 있었습니다. 쿵푸 사범은 그 모습을 보고 시범 공연에도 나가게 했습니다. 데린 캐시디는 이런 상상의 힘을 깨닫게 된 뒤로 변호사가 되기 위해서 영화배우 톰 크루즈의 모습에 스스로를 대입해서 멋진 변호사가 된 그런 모습을 상상했어요. 그리고 변호사 자격을 취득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이런 상상의 힘을 제대로 믿으시고 그냥 한번 듣고 잊어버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계속 꾸준히 습관으로 만들어내서 평생 지속적으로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계속해서 자신이 원하는 삶의 모습을 떠올리고 그것을 이루기에 필요한 과정에 관한 지식까지 계속 확실하게 갖춰나가는 노력을 하면 조만간 여러분이 상상해왔던 것이 실제 현실로 나타나게 될 겁니다.